지난 십이일부터 부산 지역 일부 대형마트가 일요일 정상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대형마트의 의무 휴업일이 평일로 전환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에 대한 시민들의 만족도를 조사했더니 열 명 중 여덟 명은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지희 기자입니다.
부산 지역 일부 대형마트가 지난 십이일부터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전환했습니다. 보통 대형마트가 쉬는 둘째, 넷째 주 일요일에서 둘째, 넷째 주 월요일로 휴무일을 변경했는데, 이에 따라 일요일에는 정상 영업하고 십삼 일인 월요일에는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대형마트는 이천십이 년부터 유통산업발전법에 따라 소상공인과의 상생을 위해 한 달에 두 차례 일요일에 의무적으로 휴업해왔습니다. 정부가 대형마트의 공휴일 의무휴업 규제를 폐지하겠다는 방침을 공식화함에 따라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전환하는 곳이 늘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구와 충북 청주에 이어 서울 서초구, 동대문구 등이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바꿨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는 이 가운데 충북 청주시와 서울 서초, 동대문구 지역의 대형마트 이용자 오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이용 실태를 조사했습니다. 열 명 중 여덟 명은 일요일에도 장을 보게 된 것에 만족한 것으로 나타났고, 지역별로는 청주시 칠십팔 점 일 퍼센트, 서초구 팔십칠 점 이 퍼센트, 동대문구 팔십일 점 사 퍼센트가 만족한다고 답했습니다. 의무 휴업일에 대한 만족 이유로는 주말에도 마트를 이용할 수 있다는 이유가 가장 많았고, 일요일에 여유롭게 장을 볼 수 있다는 이유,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이유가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휴업일 전환이 전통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열 명 중 여섯 명이 무관하다고 답했는데, 대형마트 집객 효과 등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의견은 구 점 사 퍼센트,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의견은 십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대한상의는 온라인 쇼핑이 활성화하면서 전통시장과 대형마트의 경쟁 구도가 달라진 만큼 소비자의 이용 편의와 선택권 보장 측면에서 정책 방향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스온 김지희입니다.